나는 무언가 할 줄 아는 것이 많다. 플루트, 피아노, 바이올린, 우쿨렐레 등 악기부터 그림, 골프, 배구, 수영 등의 운동까지. 하지만 나는 이 악기들을 뛰어나게 연주할 수는 없다. 그림을 뛰어나게 그릴 수 없다. 운동을 뛰어나게 할 수 없다. 하고 싶은 것이 생기면 무작정 시작하고 보는 내 삶에는 여러 짧은 배움이 가득했다. 주변에선 그것이 의미가 없다고 말했다. 난 고민에 빠졌다. 그런 나에게 또 새롭게 알고 싶은 것이 나타났다. 바로 영화이다. 2022년 2월 방학을 맞아 일하고 자기만 하던 난 이런 생각이 들었다. 문화생활 좀 하자. 무작정 영화를 예매했다. 이름은 드라이브 마이 카. 이 영화의 중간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 부분이 있다. 그 침묵이 나와 영화의 경계를 흐리는 것 같았다. 이후 난 홀린 듯 영화관에 드나들었다. 어떤 날은 GV에 참여해보기도 하고 어떤 날들은 크고 작은 영화제에 갔다. 여러 영화를 보고 사람들과 내 감상을 공유하기도 했다. 그러면 스크린 속 2시간이란 짧은 세계들이 나의 가르침이자 경험이 되었다. 가르침은 내 삶에 적용되었다. 그 과정 속에서 나는 내가 영화에 빠진 이유를 깨닫게 되었다. 영화는 살아보지 못한 불가능한 상황들에 우리를 몰아넣고 생각해볼 수 있는 기회를 준다. 그런 가상의 경험들은 나를 성장시켰다. 그렇다면 내가 직접 겪는 경험은 얼마나 큰 깨달음을 줄까? 영화를 통해 난 확신하게 되었다. 실패의 결과가 남지 않더라도 무엇에 도전하고 경험하는 것 자체가 좋은 밑거름이 될 수 있다고.
나는 내 앞에 있을 많은 도전, 성공과 실패, 짧은 배움에 기대를 품으며 살아갈 것이다.